사이는 아니죠. <laughs>
그럼 잘 됐네. 나정국 씨 멘토는 강 대리가 하면 되겠구만.
네?
아, 아니요. 부장님, 그건 제가.
정국 씨도 괜찮지?
네? 아,
그럼 금요일까지 기획안 작성해서 보고해요. 일 팀, 이 팀 각각 따로.
부장님, 저희 팀은 현재 팀장...
아, 아, 부장님 어디서 그렇게 재치 있는 멘트를 생각하셨습니까? 아, 나 우와, 우와, 구, 나, 아이고 내가 졌다. 내가 오늘 부장님한테 졌습니다. 내가 한 수 배웠습니다. 존경합니다.
아유, 뭐 존경까지 해.
그건 소시지 못해요.
역시 우리 팀에서 센스 있는 건 정 팀장밖에 없어. 팀장밖에 없어.
아유, 아닙니다.
그럼 오늘 회의 여기까지 하시고, 자, 그럼 일들 합시다. 일!
예?
네? 전 오늘 이만 들어가 보겠다고요.
내가 지금 뭘 잘못 들은 거지? 그런 거지, 어?
아, 정국 씨 재치 있다. 부장님, 저희 웃길라 그러는 거예요. 개그맨 아니세요?
아니요, 저 오늘 선약이 있었어요.
저, 정국 씨, 오늘은...
아, 그런 거면 아니, 사전에 공지를 해주셨어야죠.
아, 신입 멋지다.
아, 이 자식이 뭐라는 거야 지금? 야, 너 지금 장난해?
어? 버스 이제 곧 도착이라네요. 저 오늘 이만.
야, 너 지금 장난해?
어? 버스 이제 곧 도착이라네요. 저 오늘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야!
어, 분위기 살려서 뭐 짠! 할까요?
하, 요즘 애들 정말.
그럼 조금 더 싼 육회라도. 이거 먹어. 그럼 굴전?
너 혼나?
내가 말이야.
어,
최선.
안녕하세요, 부장님.
내 때려치든가 해야지. 자자, 다들 짐작은 했겠지만 말이지. 아, 오늘부터.
제가 직접 할게요, 부장님.
아, 그럴래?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마케팅 일 팀 팀장을 맡게 된 최솔입니다. 다들 잘해봅시다.
소문대로 카리스마 뿜뿜이네요. 카리스마는 개뿔. 미친 거 아니야. 여기가 어디라고.
아, 오늘 최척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가만 안 있겠습니다.
아, 이럴 거면 몰아서 할 것이지. 이틀 연속이고 뭐 하는 거야. 맨날 회식을 좋아하는 아주 그냥 아주 깨져가지고.
김대리, 알겠지? 빠지면 안 돼?
그럼요, 부장님. 제가 언제 회식 빠지는 거 보셨어요? 기대되잖아요.
배우를 하시는 게 어떨지. 괜찮아요.
자, 그럼 다 잔들 채우시고, 자, 최 팀장 여기. 자, 자 부장님. 음. 자, 이제 모두 모인 것 같으니까 거하게 건배 한번 하시죠, 부장님.
아, 그럴까 그럼?
자, 그럼 첫 번째로 어, 건배사는 우리들의 등불이자 우리들의 태양이신 위대하고 위대하신 우리들의 부장님. 아, 그 이름도 거룩하여라.
조건비 또 시작했네요.
아! 이 모습도 눈부시여라.
그게.
우리들의 하늘이신 부장님.
아, 이 사람 참 민망하게 시리.
나
원래 이런 분위기십니까?
네, 일반적인 스트레치는 하죠.
분위기 좋네요.
아이고, 본부장님께서 여기까지 왜 어인이십니까?
아, 본부장님께서 여기까지 와주시고 영광입니다.
야, 지나가는 길에 들렸습니다. 앉아요. 네? 앉아.
겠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러게 말이야. 아니 진짜 왜들 이래. 괜찮다고 진짜로. 잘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만두는 거야. 응? 근데 강혜민은 어디 갔어?
야, 집이 같은 게 아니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집이 같은 방향이라고, 같은 방향.
대리님 오버하시네. 농담이잖아요, 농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어?
그러셨나요?
왜 자꾸 저 피하십니까? 붙어요.
그래, 지훈 씨, 우리는 그러니까 지훈 씨가 생각하는
전 관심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두 분이 연애를 하든 동거를 하든 뭐 자유니까.
특별한 온라인 마케팅 방안이 필요하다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기존에 해오던 마케팅 방안도 함께 추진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강대리, 이 팀의 팀장은 나라는 거 잊었어요?
팀장님 마음대로 하실 거면 회의는 왜 합니까? 시간 아깝게.
강혜미 씨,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같이 일 못합니다.
왜 부르십니까? 잘 됐네요. 저는 뭐 팀장님이랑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두 분 진정들 좀 하시고요.
넌 빠져!
저희 밤새나요? 열두 시도 지났는데 초곱창이라도 주문할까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합시다.
강 대리님,
네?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는요. 오늘은 차도 끊겼고 늦었으니까 편하게 주무시고 가세요.
아, 전 그럼 좀 씻고 오겠습니다.
아, 네. 그 욕실에 있는 제 옷 입으시면 돼요.
아, 네.
엄청 불편하네, 진짜. 아, 깜짝이야. 언제 나왔어요?
좀 전에요. 죄송한데 저도 그거 좀 써도 될까요?
아, 네.
생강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 좋은 건 잘하시네요.
네?
진저라고 써있길래. 여기요.
같이 자도 되는데.
전 누구랑 같이 자는 거 불편해서요.
아, 네.
대리님,
네.
괜찮아요?
뭐가요?
그냥 뭐 사람들 뒷담화도 많고 최솔 팀장님까지. 전 회사 못 다닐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다니는 거 좀 이상해요?
그냥 뭐 불편하지 않나 싶어서요.
버티래요.
네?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직장인은 버티는 거라고. 버티고 버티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그래서 버티는 중이에요. 근데 버티다 보니까 보람 있는 일도 생기고 성취감도 생기고. 그리고 우리 회사 월급도 좀 괜찮잖아요. 지윤 씨?